안녕, 다람냥이다람. 오늘 해볼 것은 쭉 늘어나는 젤리 한 개 만들기! 아니죠? 아유, 왜 이렇게 안 떨어져? <laughs> 잠깐만, 다시 다시. 10개 한꺼번에 왕창 만들기입니다. 가루쿡 아니, 뒤집어졌네. 가루쿡 시리즈 두 번째. 아니, 얘가 뭐 사실 가루쿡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같은 그 계열의 뭐 친척쯤 되지 않겠어? 이게 하나를 가지고 만들면 요만하게 쭉 늘어나잖아? 10개로 만들면 어마어마하게 큰 젤리를 만들 수 있겠지? 너무 맛있겠... 아니. 너무 재밌겠다. 먼저 한 개만 가지고 테스트 해볼까? 오, 가루 4가지. 요런 트레이 설명서. 모서리를 잘라주고 다음에 뭐라고? 다시 <laughs> 잠깐만. 동그란 트레이 안쪽에 물 넣고 여기 안쪽에 선이 있어. 컵라면 물 맞추듯이 선을 맞춰서 따다단 왔어. 타타타타타타타타. 연두색 가루를 물에다가 촤라라 잘 섞어주고. 엄청 달달하고 맛있는 냄새나. 맛있겠다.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쭈르륵 마시고 싶어. 다음에 여기 삼각 트레이에 물을 한 잔 여기 꽃 모양에다가 도로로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요 노랑색인가 주황색인가 아무튼 요 가루 넣어줍니다. 샤샤. 방에 지금 엄청 달달한 냄새가 나. 잘 섞어주시고요. 오, 뭔가 거품 같은 게 난다. 너무 맛있겠다. 마이쮸 냄새나. 포도맛 마이쮸 같은데? 다음에 이제 요 빨대를 이렇게 넣고 이제 가루를 뿌려서 이렇게 오케이. 여기다가 이렇게 빨대 넣고 가루 뿌리고 쭉 들어올리면 짜라란. 와우, 혓바닥. 여기다가 콕콕 찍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여기 위에 가루가 좀 남아있었잖아? 그게 목구멍을 탁 치면서 <laughs> 맛있어. 약간 부드러운 포도맛? 막 젤리 같은 그런 식감이 있진 않는데 뭔가 부드럽게 사르르 녹아. 너무 맛있어. 하나 더 해봐. 슈슈슈. 이번에는 소다 맛도 추가해서 천천히 사르르 사르르 천천히 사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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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르르. 와우, 앙.
맛있겠다.
안에 뭔가 이런 바삭바삭한 사탕 같은 것도 씹혀가지고 너무 맛있어. 10개로 대왕젤리 만들어보자. 따라란, 분리 완료! 따단, 그릇 입장. 먼저 물을 부어줘야 되는데 동그란 트레이에 물을 부었었잖아? 얘를 잘라가지고 이 물을 10번 넣는 거지. 아, 아주 과학적이야. 그 다음에 아까 이거 연두색깔이었지? 요거 연두색깔. 가루가루가루 크 가루가루 크크. 오, 달달한 냄새나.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다 녹으려면은 좀 시간 걸리겠다. 이도류 초코 10개로 섞기. 잠깐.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잠깐만 비켜주세요. 삼각 트레이에 10컵. 나 이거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냥 착 아주 잘 맞춘다. 착 3, 4, 5, 6. <laughs> 방금 한 두 컵 들어갔어. 7, 8, 9, 10. 좋았어. 주황색 가루 10개 넣어줍시다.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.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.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토리 사랑해. 오, 이거 봐. 거품 나는 것 봐. 우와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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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품이 부풀어 올라. 오, 넘치는 거 아니야 이거? 오, 무서워. 오, 넘치겠는데 잠깐만. <laughs> 맛있는 크림 소스 완성. 이제 소스 놔두고 물 놔두고. 근데 이 빨대로 하기에는 이걸로 봐봐. 어? 너무 작잖아 이거. 요 정도 빨대는 돼야 되는데 잠깐만, 이것도 좀 작은데. 아, 좋은 생각. 발상의 전환. 이걸로 간다. 오, 좋아 좋아. 역시 난 똑똑해. 얘를 여기다 이렇게 담그고. 좋아. 다 들어간다. 좋았어. 그다음에 이제 가루를 가루를 아직 안 잘랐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, 잠깐, 잠깐 여기 걸쳐. <laughs> 우리 토리들은 무엇을 할 때는 일의 순서를 꼭 생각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네들 여기 모서리 다 자르고 올게. 두 개 한꺼번에 뿌려볼까? 기대되는구만. 왕창 왕창. 엄청 크게 만들어야지. 10개 다 뿌려볼까? 두 개.
4개. 대왕대왕하게 만들어야지. 6개. 4개는 소다만 넣어야지. 뭔가 엄청 상큼한 냄새가 나. 6개. 마지막 두 봉지. 10봉지 다 넣어줬습니다. 아, 기대돼. 두근두근. 그럼 이게 잘 들어 올려질까? 들어 올려보자. 조심조심 조심조심. 여기 빨대가 무거워서 안 들어져. 아, 잠깐만 잠깐만. 여기 관절을 잡아보자. 관절을 잡아. 천천히 잡고 들어 올려. 들어 올려. 천천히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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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우리들 되고 있어요. 잠깐만, 여기 잡아야 돼. 된다. 이거 봐. 오, 제발 끊기지 말고 끊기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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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끊겨버렸습니다. 아, 이게 끊길 걸 내가 생각을 못했네. 아무튼 이만큼 올라왔어. 아까 봤지? 한 이 정도 올라왔었어. 욕심이 너무 과했나봐. 한 5봉지만 할걸. 아, 그래도 이거 맛있겠다. 소스에 듬뿍 찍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진짜 진심 찐으로 너무 맛있어. 아니 이게 엄청 상큼하고 달콤한데 입에 이만큼 왕 들어오니까 <laughs> 진짜 너무 맛있어. 다시 한번 또 듬뿍 찍어가지고 너무 맛있어. <laughs> 너무 행복해. 이거 남은 애들 마저 들어보자. 아, 젓가락, 젓가락. 젓가락을 가지고 탁 잡아서 탁 들어올려봐. 오, 이거 봐. 파티로구나. 오, 이거 봐. 오, 너무 잘 돼. 우와, 우와, 우와. 엄청 길어. 우와. 와, 아하, 아까워. 아, 진짜 길었는데. 아, 아. <laughs> 이게 뭐야. 괴생명체가 탄생했습니다. 아, 얘 엄청 크다. 얘도 한 입 먹어볼까? 축축축축축. 슈. 앙. 진짜 맛있다. 이번에는 나무젓가락 가지고 만들어볼게. 이게 다 안 들어가니까 이쪽에다가 왕창 해가지고 엄청 길게 뽑아보자. 가루 가루 보라보라 blue blue 보라보라 blue blue 보라보라 마지막 blue blue. 자, 기회는 단 한 번뿐. 이제 가루도 다 썼어. 갑니다. 천천히. 다람냥 침착해. 천천히 천천히. 얘네들이 찢어지지 않게 충분히 다시 내렸다가 살짝 내렸다가 다시 올려. 살짝 적셨다가 충분히 충분히 얘가 충분히 되게끔. 찢어질 것 같아. 여기 벌써 찢어졌어. 어떡하지? 잠깐만, 얘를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젓가락 하나 더. 양쪽으로 가자. 두 개로 가자. 그렇지. 이렇게 가. 그렇지. 찢어지고 있어. 안돼. 잠깐만. 제발 제발. 아, 제발. 찢어지고 있어. 아, 어떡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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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이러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잠깐만 있어봐. 아직 안 찢어졌어. 우리들 아직 안 찢어졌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기다려봐. 아직 안 찢어졌어. 간다 간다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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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이, 또 찢어지고 있어. 잠깐만. 잠깐만 있어봐. 아직 안 찢어졌어요, 여러분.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 됐어. 약간 얘를 조금 이렇게 좀 말자. 얘를 말아. 그렇지. 그래서 얘를 좀 두껍게 해가지고. 아, 안돼 안돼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. 이렇게 이렇게 들어볼까요? 이렇게 제발 이러지 마. 제발 찢어지지 마. 찢어지지 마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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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아, 잠깐만요. 잠시만 여기 살짝 걸쳐 놓을게요. 여기 걸쳐 놓고요. 자, 여기 걸쳐 놓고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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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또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. 아니 아직 안 찢어졌어요. 아직 여기 남아 있어요, 여러분. 아! <laughs> 괴생명체 핫도그 완성. 케첩 뿌려드릴깝쇼. 아니 얘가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네. 내가 이 컨텐츠 기획할 때는 이게 촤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괴생명체가 역시나 탄생을 하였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게 왜 이러지 이게 참. <laughs> 이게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가루가 이렇게 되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타닥, 아니, 부드럽게 이렇게 타닥 타닥 탁. 망했어요. <laughs> 괴생명체 핫도그를 설탕에 또로또로로, 케첩은 없으니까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상큼 부들바삭. 아, 너무 맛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진짜 쭈르륵 올라오는 거 너무 기대했는데 너무 아쉽다. 여기에 뿌려놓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얘네들이 물을 흡수해가지고 잘 찢어지는 것 같아. 아, 이게 빠르게 해가지고 올리는 게 관건인데 아, 아쉽구만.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괴생명체를 만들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우리 토리들 단 거 너무 많이 먹지 마. <laughs> 안녕. 여기 이 소스에다가 가루 바로 뿌리면은 이건 안 될까? 안 됩니다. <laughs> 무슨 맛이지? 먹어볼까? 가루를 여기다가 잘 섞어가지고. 맛은 똑같은데 식감이 달라. 약간 마이쮸 사탕맛 먹는 느낌? 너무 맛있어.